이거를 여기 있잖아요. 이 들어와 봐요. 가평 두 번째 신축 부지 왔어요.
이것도
두 번째 공사 현장입니다. 일요일날 와서 대충 정리는 했대. 근데 엄두가 안 난대. 이거 여기 뽑아놨잖아. 엄두가 안 나니까 우리더러 해달라는 거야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거를 다 털어내고 집게차 불러가지고 저걸 들어서 일로 옮기면 돼. 이쪽으로.
아, 저 컨테이너로.
예, 여기다 앉히면 돼. 그 다음에 토목공사를 해야 돼. 수로공사 해야 되고 절로 물 나가게끔. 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H빔을 이렇게 거는 거야. 이렇게 H빔 두 군데 걸어서 좌우에다가 하나 올리고, 좌우에다 하나 올리고 디귿자로 다 저쪽 보게. 그래서 집이 이 위로 올라가 있는 거야. 요 밑에는 그냥
저 위에서 보게 저쪽 쳐다보게.
디귿자로 되는 거예요. 그래서 H빔을 여기 하나 저기 하나 해서 내가 볼 때 H빔을 두 개는 걸어야 돼. 걸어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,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돼. 그리고 나머지는 데크를 쓰면 되고. 그래서 이거를 이 앞에 거는 그냥 뜯으면 되는 거고, 저 컨테이너만 들어가서 집게로 떠서 이쪽으로 오면, 이쪽, 예, 여기는 농지고 여기는 대지고 하니까 일단은 용도 변경해야 되니까 옮겨야 되는 거야 지금.
이걸 옮겨야 되네.
예.
옮기면 돼.
봐서 일요일에 할까 그 생각도 드는데. 그리고 여기 아스콘 있잖아. 이거 흙으로 다 덮어야 된대. 예. 그래야 용도 변경할 수 있대. 미리 지네가 저기 저 기분 나쁘다 이거지. 아스콘을 쳐놨으니까. 근데 이 건축주 입장에서는 그 모르고 쳐놓은 거니까. 일요일 날 봐서 일단 용인 거부터 들어가야 되잖아. 금요일이나 토요일쯤에. 좋아요. 그 다음에 여기 데크. 여기 데크는 다 저 합성목으로 다 떴잖아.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.
끝내주지. 가죠.